영어회화 마스터 천플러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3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중심부에 보니까 가격을 협상하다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negotiate the price negotiate the price 가격을 협상하다 그리고 기사를 읽다 read an article Article 그리고 우측에 음, 사업에 성공하다 succeed in business succeed succeed라는 동사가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successful 아니냐? 그건 형사고요. 동사로도 쓸수 있습니다. Succeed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념을 파악하다 understand the concept. 자이 정도 사용 될것 같고요. 그러면 투데이 s 스 o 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CI to I 같은 의견을 갖다 서로 생각을 같다는 뜻이죠. 이 표현 참 좋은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생각하면은 CI to I 같은 눈을 그러니까 눈을 서로 바라보다라는 뜻이잖아요. 쳐다보다. 네. 그러니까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같은 수준의 눈과 눈을 마주하여 같이 얘기를 나눈다. 즉 의견 일치를 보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좀 만들어봐야죠. 시작부. 근데 오늘 시작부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It's n i c e to. It's important to. I'm trying to. All I have to do is. If I were you, I would. 자, 몇개 만들고 오늘 말씀드렸듯이 블라인드 테스트 하는 날이잖아요. 네, 시작부 일단 몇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우측을 붙일게요. 일자리 찾는 거 쉽지 않아. It's not easy to look for job. It's not easy to look for job. 뭐뭐 하는 건 중요해 가겠습니다. 가격을 협상하는 건 중요해. It's important to negotiate the price. 여기 우측에 꾸밈부에 사실 실은 있는데요. Actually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사실 가격 협상하는 것 중요해. Actually. It's important to negotiate the price. 전에 말했듯이 한번 넣어볼까요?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a s i t o l d b e f o r e 이걸 앞으로 당겨서 전에 말했듯이 가격 협상하는 거 중요해. a s i t o l d b e f o r e i t s important to negotiate the price. 이렇게 써도 되고요. i t s important to negotiate the price. a s i t o l d b e f o r e 사용하하셔도찮찮을것습습다다 이걸 좀 감정을 넣볼까요 지금은 너무 딱딱한 것 같은데 감정을 한번 넣볼게요 내가 전에 말했듯이 가격 협상하는 거 중요해. As I told before, it's important to negotiate the price. 자 그러면 uh, I'm trying to 한번 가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거 붙일게요. 벌금 내려고 노력 중이야. I'm trying to find. Oh, sorry. I'm trying to pay a fine. 넌뭐뭐 하면 돼. 넌 기사만 읽으면 돼. 또 바로 옆에. All you have to do is read an article. 내가 너라면 파일을 저장했을 거야. If I were you, I would save file. 오늘은 그냥 시작부 중심으로 바로바로 바로 붙였어요. 바로 옆에 있는 걸요. 쉽죠? 자, 그러면 blind test 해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시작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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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써먹어 볼게요. 총 다섯 개 질문하겠습니다. 자, 눈 감아 주세요. It's not easy to 가겠습니다. 일자리 찾는 거 쉽지 않아 It's not easy to look for job. 뭐뭐 하는 거 중요해로 갈게요. 눈 뜨면 안 돼요. 가격 협상하는 건 중요해. It's important to negotiate the price. 이번엔 I'm trying to 하겠습니다. 뭐 하려고 노력 중이야. 시장 조사 하려고 노력 중이야. I'm trying to study the market. 넌뭐뭐 하면 돼? All you have to do is를 할게요. 넌 사업에 성공 하면 돼. 사업에 성공만 하면 돼. All you have to do is succeed in business. 내가 너라면 벌금 냈을 거야. If I were you, I would pay a fine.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재밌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시간 또 재밌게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